윤성희 장사와 김찬영 장사의 8강 두 번째 경기.
자, 뭐 두 선수는 좋은 신장을 갖고 있고 체력적으로도 씨름하는 체격을 딱 갖춰져 있기 때문에 190, 197cm의 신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잡아만 잡아.
네. 과거에는 백두급의 한계 체중이 없었는데 이제는 140kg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백두급이 하루 전날 개최할 때 땀복을 입고 체중 감량하는 모습을 우리가 씨름장에서는 옛날에는 생각지도 못한 일이 지금 현재 새로운 씨름판에서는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협회에서는 이 백두급도 한계 체중을 130, 뭐 제가 개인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더 좋은 기술을 발휘하려면 120kg까지도 필요하다는 그런 뭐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자, 팔 펴. 왼무릎만 세워. 틀지 마. 몸
예.
오른다리 들어와. 다리. 다리 들어와. 이치로 와. 오른다리 들어와.
두 선수 모두 들배지기가 주 기술입니다.
자세. 한 번 더 한다.
8강 두 번째 경기 첫판.
뒤로 와. 이쪽으로 와. 손사빠. 틀지 마. 반드시. 자세. 자,
가장 무거운 체급 백두급의 장사를 가립니다.
가만히 있어. 이치로 가. 자세.
김찬영 장사가 먼저 움직였다는 지시 때문에 경고를 하나 받았습니다.
경기 제한 알았지? 오른다리 들어와.
자, 선수들도 주심의 시작 신호가 있고 난 이후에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들어와.
네.
뭐 서둘러서 좋을, 물론 선제 공격은 해야 되지만 일단 신호가 떨어지는
선수 자세 오른쪽. 양 선수. 양 선수.
그럼요.
난 이후에 공격을 해야 되죠.
경기 제한 알았어. 이치로 와. 가운데로 와.
윤성희 장사도 경고를 하나 받았는데요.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와.
전자 호루라기가 울려야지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 전에 움직이면서 경고를 하나씩 받았습니다.
가운데. 맞춰. 맞춰야 돼. 자세.
야, 자칫 경고패도 좀 조심해야 되겠어요.
맞춰.
그렇죠.
하나씩 받았습니다. 첫판 시작됐습니다. 맞배지기, 젖거리 밀어치기, 김찬영.
자, 김찬영 장사가 지난 창녕대회 이후 정말 좋아졌거든요.
네.
저희들이 시작할 때 오프닝 멘트에서도 얘기했듯이 김찬영 장사의 지금 일치 승승장구 장사를 한번 차지하고 난 이후하고 이전하고는 지금 정말 많은 차이가 있거든요.
네.
자, 지금 보세요. 들배지기를 시도해서 상대를 당겨 붙여서 호미거리까지 시도했죠. 또 그렇게 안 되니까 두 다리가 같이 모아지니까 마지막 마무리는 덧거리로.
네.
정말 이 세 가지 기술을 이제 사용한단 말입니다.
김찬영 장사가 달라진 부분이 바로 이 공격적인 부분으로 바뀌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공격적인 면에다가 계속 연결 기술을 이제 할 줄 안단 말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백두급의 경기의 1호가 되죠.
네. 예. 뭐 신체 조건은 정말 좋습니다.
최고 아닙니까?
197cm의 신장. 지금 이 8강에 올라온 선수 가운데에서도 신장은 가장 크고요. 또 이 체격 조건도 140kg 한계 체중 안에 들어와 있는데 이 백두급 선수들이 이제는 이 근육형으로 굉장히 많이 바뀌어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선수가 자신감을 한번 가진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이거든요.
네.
그동안 계속 8강에 진출하고 또 4강에까지도 진출해서 경기를 했지만은 본인이 한 번도 결승전에 가서 꽃감에 타지 못하니까 왠지 뭐 움츠러드는 그런 실험을 했다가 이제 자신감이 넘치는 본인이 평소의 기량보다도 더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다리 잡아 잡아. 앉아.
예. 바로 직전에 증평군청의 연승철 감독과 서수일 코치의 모습이었었고요.
자, 힘들었죠?
그에 앞서 연수구청의 구자원 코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자, 증평군청에도 뭐 김진 장사가 있습니다만 지난 이 직전 대회 우승을 멋진 화려한 기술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나 훈련 중에 조금 부상이 있어서 또 다음 대회도 있고 해서 이번 대회는 출전하지 않았는데, 여하튼 특히 백두급은 부상 회복 속도가 태백급 선수보다도 배로 더 시간이 필요하니까 소요가 되니까 정말 부상을 당하지 않아야 됩니다.
홍사파 선수. 반드시 잡아. 낮춰.
예. 바로 직전 단오대회 때는 증평군청의 김진 장사가 장사 등극했고요. 윤성민 선수가 2위였습니다. 두 번째 판 이번엔 덧걸이. 이번에는 윤성희의 덧걸이가 통하면서 1대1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백두급 선수도 공격을 하면은 본인도 쉽게 힘을 축적하면 할 수도 있고 보는 실험도 재밌고 우리 시청자들도 재밌고 이런 실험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네. 덧걸이로 한 판씩 주고받았습니다.
자, 일단 서로 당겨 붙였단 말입니다. 가까이 밀착되니까 밀어치기도 가능하고 또 두 발이 모여 있으니까 덧거리는 더욱더 맞는 수죠.
네. 아, 똑같은 기술을 주고받으면서 한 판씩 나눠 가진 윤성희 장사와 김찬영 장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씨름은 공격할 때 오른발이 앞으로 가면 왼발은 뒤에서 받쳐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왼발이 일찍 평행선을 이루어진다든지 왼발이 앞으로 들어온다든지 하면은 빗장거리, 방금 같은 덧거리에 갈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자세죠.
네. 두 선수의 주특기는 들배지기인데 결국 들배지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서로 맞들어야 되는 상황이고 그 상황 속에서 지금 다리 기술들이 들어가고 있군요.
그렇죠. 이제 연습할 때는 선수들한테 사실 하나, 둘, 셋 이런 기본 단계를 거쳐서 일단 상대를 당겨 붙이고 오른발 가까이 갖다 놓고 그 다음 들어 올려서 튕겨서 그 다음 맺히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이 과정을 이제 얼마나 평소에 많은 연습을 했느냐.
네.
또 씨름은 공격이 있으면 방어가 있고 대치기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대치기를 항상 머릿속에 두면서 공격을 해야죠.
자, 다리 잡아 잡아.
그렇죠. 1대1이 됐습니다. 이제 세 번째 판, 이번 판의 승자가 준결승에 진출합니다.
다리 잡아 잡아.
정말 힘이 느껴지는 백두급 선수들입니다.
자, 턱 당겨.
자, 이제 백두급 선수들 이런 공격을 하면은 본인도 편하고 또 보는 사람도 멋있고 다 좋아요.
네.
홍사파 몸 틀지 말라겠다.
마지막 세 번째 판.
오른 다리만 들어와. 가자, 준비! 다리 들어와.
시작됐어요. 자, 배치기가 가나요?
자, 두 선수 계속 당겨 붙이고 있지 않습니까?
잡채기로 전환. 다시 왼덕거리 밀어치기까지. 자, 김찬영이 계속 몰아보는데요. 장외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뭐 두 선수 최선을 다하는 모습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네.
자, 공격자, 방어자도 뭐 또 방어를 하면서 또 틈이 나면 공격하려는 그런 자세. 자, 이번에는 고의성 여부를 판단하나요? 고의로 경기장에 윤성희 선수가 고의로 위험, 불리하니까 나갔다면 이것은 1패가 됩니다.
네.
자, 어떤 판정을, 어떤 아마 이재신 주심도 이제 뭐 우리 민속 씨름 심판 가운데 베테랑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런 것은 사실은 정확하게 짚어줘야 돼요. 고의성이 있느냐 없느냐. 실은 경기 규칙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윤성희 선수가 고의로 자기가 불리하니까 지금 김찬영 선수 공격을 하니까 한 발을 지금 바깥으로 냈단 말입니다. 이것이 기술에 의해 연결돼서 나갔느냐.
이봉건 심판부장입니다.
선수 차렷. 장애 고의 장애로 인정이 되어 홍사파 승입니다.
아, 고의장애로 인정이 되는군요.
아, 역시 자, 윤성희 선수가 본인이 지금 김찬영 선수 당겨보시면 덧거리를 시도하니까 고의로 발을 살짝 뺐다는 것이죠.
예, 연승철 감독이 수긍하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그러나 합의 판정을 했기 때문에 주심이 양부심과 심판부장을 통해서 합의 판정 고의성 여부를 했기 때문에 이제 뭐 연승철 감독은 좀 선수단으로 봤을 때는
고의로 나갈 이유가 없다라는 항의입니다.
자, 선수들이 기술에 의해서 진짜 나가지 않려고 안간 힘을 쓰면 버텼던 그 과정이 있느냐.
아, 네.
마지막 그 순간에 사실 교모하게 힘을 이용해서 고의성이 있느냐 이 여부인데 일단 삼부심이 합의를 불러서 또 심판부장과 함께 판정을 내린 과정이기 때문에 연승철 감독은 항의는 했습니다만은 뭐 지금 경기 규정에 따라서 수긍해야 됩니다.
네. 아, 윤성희 장사가 많이 아쉽겠습니다. 결국 1대2로 패하면서 준결승 진출이 좌절됐는데 왼발을 좀 보시죠.
자, 여기서 한번 봐보세요. 자, 왼발이 사실은 좀, 자, 여기 나가는 과정에서 자, 윤성희 선수의 왼발 사실 안 나가려면 여기서 더 버텨줘야 되거든요.
네.
자,
근데 이 왼발이 자연스럽게 이제 빠져나갔다라는 판정을 내렸습니다.
<laughs>